샤인 샤인 놀러 왔냐?
진심이야? 진심으로 이거 타고 간다고 저거? 저거 타고? 아, 왜 이런 데 사시는 거야? 우리 이거 일하러 왔잖아요. 빨리. 자, 자 들으시고, 자 들으시고. 언제 자요?
우리 다 나는.
저희 언제 자요? 자, 지금 오전 3시 1분 전입니다. 예, 잠을 한 2시간 잔 것 같은데, 자, 울릉도로 가기 위해서 지금 이 이른 새벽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예, 강릉항으로 출발합니다. Let's go.
이번 저희 2박 3일 동안 봉사하는 활동을 이제 촬영할 우리 배우 백군기 씨, 예, 저희 홍보대사기도 하고요. 예.
안녕하세요. 자, 이제 드디어 강릉항, 강릉 여객터미널에 도착을 했고요. 육지에서 울릉도 가는 방법은 한 4군데에서 배를 탈 수 있어요. 강릉항, 묵호항, 포항 여객터미널, 포항. 이렇게 4군데에서 배를 타고 갈 수 있는데, 생각보다 지금 뒤에 보시는 저 배 고속선입니다. 고속선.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멀지도 않고 금방 도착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2박 3일 동안 한번 잘하자는 의지에서 한번 파이팅 의지 한번 다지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갈게요.
샤인 샤인.
금일 동해상의 높은 파고로 인해 선체 동요가 예상됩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아, 날씨 너무 좋다.
간단하게 걸어가면서 오늘 향후 일정, 오늘의 일정 말씀해 주시면.
네. 오늘 일정은 일단은 숙소에서 짐을 풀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Shine Project를 진행할 그 마을을 가야 되는데, 저희가 산 중턱에 있어요. 근데 원래는 모노레일이 있어요. 모노레일을 타고 몇 분만 걸어가면은 그 마을에 갈 수가 있는데, 이번 태풍에 모노레일이 지금 파괴가 돼가지고 산 그 밑에서 중턱까지 걸어서 올라가야 돼요. 가시죠 뭐. 네.
이거 타고 간다고? 진짜 일어난다고요? 네.
진짜 진심이야? 진심으로 이거 타고 간다고 저거? 저거 타고? 설마. 야, 진짜 같은데? 계단이야 저게. 철길이야. 계단이잖아 저기부터. 아이, 설마. 저 옆에 길 있네. 저기 여기 길 있네. 이렇게 20분? 경사가 계속 이래요? 오랜만에 등산. 안 그래도 요즘에 등산으로 좀 운동 좀 하려고 했는데 잘 됐네. 아, 나 진짜 저 계단으로 가고 싶었는데. 아이, 설마. 근데 이 속도로 20분이에요?
아니요, 더 빨라요.
그죠? 이 속도로 가면 한 40분 걸릴 것 같은데. 왜?
와, 안 타길 잘했다. <laughs> 한번 올라타 볼게요.
네가 타고 가면서 고프로로 찍어봐.
아, 좋습니다.
형님 되게 무거워 보이는데요? 와, 형님, 주세요, 주세요.
아, 일을 다 하는 게 혼자 하기 힘들구나. 아.
와. 카메라 되게 좋다. <laughs>
이렇게 이제 인스타에 올리면은 장수램프에서 이제 전화가 온다고요.
오케이, 작가의 의도는 일단은 장수램프 모델을 백봉기로 가자라는 좋은 의도, 좋아.
힘드세요?
아니요, 지금 너무 좋아. 평지라. 그리고 이거 솔직히 이것도 가볍고 지금 너무 좋아.
맞아요, 너무 힘들었어요.
지금 아까 올라올 때 너무 힘들었어. 아, 잘못 들었네.
아니요, 아까 전에 잘 찍었어요.
장수램프가 보여야 돼. 그래야 내가 광고를 찍지. 장수램프 광고 내가 지금. 자, 그러면은 이거 작업하기 전에 먼저 어떤 상태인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자고.
한 저 거의 7, 80년은. 여기 빛도 없이. 그러니까 저녁에 어떻게 가시겠냐?
자, 지금 여기가 안방 조명이 지금 요 조명이고, 요 조명 교체해 드릴 거고, 이쪽에 저 안에 조명도 지금 교체해 드릴 거고, 요거 다 교체해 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하나, 여기 지금 없거든요, 여기에도 하나 조명을 하나 달아드릴 지금 예정입니다. 그리고 요건 아직 불확실한 건데, 여기가 주방이에요, 주방. 주방인데 여기에도 지금 조명이 하나 있는데, 여기 요 조명, 이 조명도 지금 갈아드릴 계획입니다.
이 조명 불편하지 않으셨어요?
들이 불편했지.
아마 내일 되면은 엄청 편하실 거예요.
<laughs> 예. 멀리서 우리 집 전기 잘 쓰도록 새로 시설하러 와서가지고 고맙습니다.
되게 고맙습니다.
<laughs>
어떤 등 다는 거예요?
지금 거실등을 좀 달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방, 그리고 여기 거실 하나 원래 있던 전등 교체하는 거는 금방 해주실 것 같고, 저기 새로 달아야 되는 데 있죠. 저희가 이제 배선 따가지고 해야 되거든요. 저게 아마 조금 걸릴 거예요. 맞죠?
네.
네. 오, 됐다. 이걸. 오, 와하. 됐어요?
잠가주실래요?
네. 네, 됐습니다.
됐어요?
자, 여기는 지금 안방이고요. 안방의 기존 등을 이제 떼어내고 원형으로 된 무선 스마트, 퓨어 스마트 조명입니다. 60W짜리 원형 방등. 이 리모컨으로 그냥 주무실 때 리모컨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이거 혹시 밝기 조절도 되나요?
예, 밝기.
밝기 조절도 돼요. 자, 여기도 작은 방이거든요. 여기도 기존의 조명을 제거하고 지금 장수램프 걸로 리모컨으로 동작을 하는 밝기 조절, 온도 색까지 리모컨으로 작동을 할 수 있어요. 최첨단. 그래서 그냥 리모컨으로 껐다 켰다 다 할 수 있고.
하나, 둘, 셋. 와!
리모컨으로 킨 거예요, 그걸?
리모컨으로. 이게 밝기 조절이고 이게 온도 조절, 무드등. 여기는 원래 조명이 여기 있었어요. 여기 있었는데 선을 여기까지 연장해가지고 넓게 비춰줄 수 있게끔.
아.
됐다, 됐다. 자, 오늘 Shine Project 울릉도에 와서 조명을 바꿔드렸는데 어떻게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셨나요?
네네. 그 회사에서
시켜서?
시켜서보다 <laughs> 일단은 뭐 저희는 단순합니다. 샤인. 네. 빛나다. 빛을 주기 위해서. 네. 네.
울릉도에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실질적으로 오늘 와서 설치를 또 해 보는데 아직도 이런 곳이 있구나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솔직히 전기는 들어오는데 환경이 좀 열악하다는 생각이 많이 했고요.
네.
네, 한 가지 동기부여 되는 거는 뭐냐면 또 이렇게 하나의 프로젝트를 완성을 하고 갔을 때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저한테는 굉장한 시너지가 된다는 거. 네.
네.
아, 예. 그러면 커피는 한잔 하실 건가요? 오늘 하시면서 가장 뿌듯한 점이 있다면?
저희가 울릉도에 도착을 해서 산 중턱까지 올라오는데 제품도 많이 들고 오면서 좀 힘든 부분도 있었고요. 어머님이랑 아버님이 여기 사시는 거 보고 좀 어두운 부분이 되게 많았어요. 빛을 밝혀주다 보니까는 그런 부분에서 좀 뿌듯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 괜찮은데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